자, 여러분이 목련꽃이라고 생각해. 나 어느 목련꽃일 건가 봐야 되겠다. 목련꽃. 어, 준비 시작. 덩, 두어, 을, 세, 핸데, 해, 덩, 두어, 을, 세, 발 붙여, 헙, 덩, 궁, 따기, 헙, 궁궁, 덩, 궁, 따기, 헙, 궁궁, 헙, 궁궁, 헙, 궁궁, 덩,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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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따라라. 옳지. 아까보다 나은데 좀 더 확, 목련이 나무에 확 핀 거 상상해 봐봐. 목련이 농약 맞았어. 필라 하다가 <laughs> 목련이, 목련이 농약 맞아요. 확 필라 하다가 농약을 누가 팍 쏘아가지고 음. 자, 춤을 출 때는 자기가 있잖아. 어떤 동작을 하잖아요. 이미지를 만들어야 돼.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 이미지가 살리고 죽이고 움직이고를 본인이 머릿속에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해야지 그, 그 뇌에서 본 게 있잖아. 목련꽃이 확 필 때 어쩌나 다 휙, 휙, 탁 이렇게 어? 탁 떨어질 때는 동백꽃이 어떻게 떨어져? 대가리 똑 떨어지지. 탁, 탁 떨어지지. 이런 것도 여러분 나는 나는 바깥에 잘 안 다니거든요. 그런데 나 우리 집에 이 꽃들 보고 아, 동백꽃이 톡? 아, 이렇게 되는구나. 또 목련 나 안 좋아해. 질 때 보면 너무 지저분해서 어? 안 좋아하지만 지금 여러분 탁 했을 때는 뭐? 목련꽃 같은 이미지가 나와서 목련꽃처럼 하세요 그러잖아. 그럼 우리가 목련꽃을 봤잖아. 자기 머릿속에서 내가 목련꽃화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런 훈련들을 가지고 춤을 춰야 이 춤을 추면서 본인들이 카타르시스도 느끼고 내 속에 억압돼 있던 것도 터져 나오고 어? 어, 본인들이 표현하는 거를 누가 뭐라고 안 하잖아요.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가 치유가 되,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바깥에 내보다 더 많이 다니거든. 어? 꽃도 보러 다니고 오만데 때만데 좋은데 나보다 더 간단 말이야. 궁금하옵니다. 다니면서 무엇을 보십니까? 연상작용. 요리를 하시는 분은 그 자연 만물을 보면서 아, 저거 가지고 요 요리를 해야 되겠다 하고 연결할 것이고, 어? 어, 다운님 같은 경우도 자연을 보고 가면, 아, 요거를 가지고 내가 잘 만드는 초콜릿을 요렇게 해야 되겠다. 아, 요런, 아, 요런 향기가 나는 것처럼, 음, 요런 것도 만들어야 되겠다 하잖아요. 똑같아. 춤도 여러분이 그 이미지가 돼서 춤을 추면 향기가 나는 것 같고, 어, 탁 넘어졌을 때는 뒤에서 탁 이렇게 했지만 저 사람이 앞에서 눈물을 두두두둑 흘리는구나 하고, 그렇게 했을 때 보는 사람들이 감동, 감동, 아, 나도 저런 거를 해보고 싶다 하는데, 음, 음, 처음에는 음, 이쁜 애지만 그게 처음 스타트부터 끝까지 가봐봐요. 징해, 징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들을 자기 향기를 만들어내세요. 내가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춤을 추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고 처음에는 각각의 향기가 있었지만 쭉 연습하다 보면 이게 향기가 섞여가지고 똑같아. 그래서 전문가들이 춤을 췄을 때, 아, 잘하네? 아, 잘하네지. 그 다음 향기에 대한 건 우리가 음미를 못해. 그리고 그냥, 아, 움직임이 잘하네. 그래서 움직임만 쳐다보는 거야. 몸이 움직임만. 근데 여러분은 춤은 조금 거친 것 같아. 춤은. 그런데 어? 저 사람한테는 묘한 향기가 나. 아, 저게 매력이 있구나. 그럼 어떻게 돼? 더 유추해서 들어가면, 아, 저 사람은 어떤 생활을 할까? 어떤 생각을 가질까? 아, 누구를 만날까? 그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 어? 나 요즘 배우들 있잖아. 연기 잘하는 거 보면, 어휴, 저 새끼는 무슨 생각을 하고 살지? 어찌 저런 거를 저렇게 표현을 하지? 지도 인간이고 나도 인간인데 나 왜 저게 안 되지? 쟤는 저 훈련을 어떤 훈련을 할까? 저는 그런 궁금증이 생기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은, 아, 나도 연기 한번 해볼걸. 누군가가 내가 젊었을 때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아, 나도 그런데 한번 관심을 가져봤을 텐데 전혀 그런 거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내 눈에 보이는 거야. 그거는 왜 그럴까요? 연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 거기에 매혹이 돼서 빠져서, 아, 나도 저런 거, 내가, 나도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뭔가 한번 칼로 팍 잘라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것처럼 여러분도 자기 삶을 열심히 살다가 내가 관심 가졌던 춤이 좋아서 여기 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면은 전문가 수업이지 일반 비전문가 수업 아니거든요. 전문가보다 더한 수업이야. 왜 해주느냐? 각자가 가지고 있는 향기를 만들어서 내라고. 나의 목적은 그거 하나입니다. 어, 오케이? 자, 다시. 아, 브라보! 와! 반응 좋아! 반응 좋아. 음. 그렇지. 아니, 그거는 본인이 느끼면 이제 그런 훈련이 돼. 그런 훈련이 돼서 표현을 할 때 이제 자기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나의 목적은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 사동작 가지고 작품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개개인을 다 살려가지고 그 향기를 내가지고. 근데 똑같이 에이아이처럼 해봐봐. 매력 있어. 그냥 기본이야. 기본. 어. 오케이? 어, 되게 이렇게 멋지게 해라고. 그냥 춤이 춤이 아니라 춤은 생명이야, 생명. 이거 하는 거는 춤의 요소들 있잖아. 우리가 옷을 입으면 천이 있어야 되고 재단을 하는 게 원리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제가 지금 해주는 거는 춤을 표현하는 거를 어떻게 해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지, 결론은 나중에는 각자가 똑같은 사동작을 해도 내가 아, 여기는 동백꽃처럼 해보세요. 여기는 개나리처럼 해보세요. 여기는 목련처럼 해보세요. 어? 그러면 똑같은 어, 움직임은 똑같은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색깔은 다 다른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어쩌면 이 사람도 보니까 멋지고 저 사람도 보니까 막 이 정신이 없어. 그러면서 자기 안에 어떻게 보는 사람이 환상이 생겨. 환상이. 그러면서 보고 나온 사람도 야, 오늘 내가 에너지가 도는데, 어, 나 오늘 멋지게 살아야 되겠는데. 어. 그게 우리가 예술을 하는 목적이에요. 목적. 오케이? 응, 그렇게 해주세요. 자, 준비. 어디? 오른발부터. 자.